어, 뭐지?
맞춰봐.
힌트 하나만 더 줘.
힌트 하나 더?
응,
좋아.
응.
힌트가 뭐였더라? 아! 그리고 꼭지가, 꼭지가, 꼭지가 안 보이게 안에만 있다. 안에.
꼭지가 아니야 있어?
맞춰봐.
배추.
배추? 땡! 엄마 차례.
양파.
엄마 땡!
아, 흰색, 흰색 줄무늬가 있다고?
힌트 하나만 더 줘. 힌트 하나만 더 줘.
아니, 지금 잘못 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이거 봐! 이거잖아! 한 줄은 있잖아, 있잖아,
아, 참해.
아,
있잖아! 처음이잖아!
아, 그러네.
처음이잖아!
아, 아, 그래.
그래.
흰색 줄무늬 맞아.
이거. 아.
응. 또.
이번엔, 이번엔, 이번엔 엄청 달라. 이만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만큼.
응. 이만큼, 이만큼이 뭔지 모르겠어.
두 개, 두 개 있는데, 이만큼.
응,
제일 먼저 길쭉하고 먼저,
응.
그 다음에 길쭉하고. 해봐.
바나나?
바나나? 아닌데? 아빠 잘.
그럼 또 힌트 줘.
힌트? 이게 힌트 없는데? 그게 다, 그게, 아니, 그게 단데?
하나만 줘봐. 아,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하면 어떻게 맞춰, 이거를.
아, 색깔, 색깔?
색깔, 색깔, 색깔.
색깔? 알겠어. 갈색, 하얀색.
바나나!
바나나 또 아닌데. 바나나 노란 색깔이 있잖아. 바나나 노란 색깔이
응.
갈색?
있잖아.
가지?
아, 가지는 보라색이야.
음, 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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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감자빠고 갈색.
진한, 진한 갈색.
진한 갈색? 어, 나뭇가지.
아, 힌트 또 줘봐, 힌트 줘봐.
<laughs> 힌트? 이제 없다고, 진짜야.
고기.
고기? 고기?
삼겹살 고기.
삼겹살? 삼겹살 구우면은, 구우면은, 그, 그 갈색 되는데, 진한 갈색이 아니야. 우리나라 갈색이잖아.
어,
아, 힌트 줘봐, 또.
힌트 이제 없다니까, 진짜야.
어, 모르겠는데? 당근인가?
당근 아니야.
아니야, 보라, 아, 갈색이랬잖아.
자, 이 버섯인데, 버섯인데 이거 못 맞춰?
우와, 어렵다.
어, 버섯 어렵네.
얻어.
어, 버섯은 어려워. 자, 이제 또,
이번엔, 이번엔 버섯이 아주 똑같아.
응, 응.
길쭉하고, 색깔이, 그 무슨 색깔이었더라? 갈색.
또 갈색이야?
응, 또 갈색.
응, 또.
또, 또. 그리고, 껍질 이렇게 먹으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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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해가지고 길쭉한 바나나. 아, 바나나 말고. 아, 아, 잠깐만.
응.
이렇게 생긴 다음 동 이렇게 얇게 털.
바나나는 아닌 거지?
바나나 맞. 아, 아, 말, 말 안.
아, 그럼, 그럼 다른 거, 다른 거에, 나, 다른 거에. 이미 너가 답을 말했잖아.
바나나 아니야, 다른 거야.
아니야, 바나나 맞아.
바나나인데?
바나나 맞아.
바나나 노란색, 노란색이야, 노란색이야.
실수한 거야.
실, 실.
어, 다시.
다른 거.
음.
이번엔 지, 이번엔 동그랗고 꼭지가 보여. 꼭지가. 색깔은 노란색인데 진한 노란색이야.
귤,
줄.
배,
배도 아닌데.
감.
간도 아닌데. 가보자 한번.
아빠 맞추라 그래.
아빠 맞춰.
귤,
귤, 귤도 아닌데?
귤 내가 했어.
배,
배? 배 엄마가 했는데?
복숭아.
복두가 아닌데?
갈색, 진한 노란색?
레몬?
레몬? 레몬은, 레몬은 저 껍데기인데?
응.
음.
껍데기인데? 피카츄! 피카츄 색인데?
오레, 오렌지.
피카츄 색. 오렌지도 땡땡! 보여줄게. 짜잔.
그 뭐야?
이거.
배야, 배.
배.
배, 배.
내가 맞췄네.
왜요?
내가 배라고 했는데?
아니야.
나 안 했어?
응, 배가 안 돼, 엄마.
아빠 두 번째 때 배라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와, 내가 지금 영상 찍었거든. <laughs> 이따 확인한다.
엄마, 이거 확인해봐.
아.
아, 아니, 보지 마.